안녕하십니까, 김프로입니다. XRP가 7월 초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시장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월초 대비 10% 이상 상승한 XRP는 주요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며 기술적 반등세를 굳히는 모양새입니다. 이와 함께 시바이누와 이더리움 역시 각기 다른 형태의 상승 신호를 포착하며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코인 시장은 회복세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2025년도 제가 말씀드렸던 밈코인으로 큰 기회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지금이 인생을 바꿀 골든타임입니다. 여러분의 2025년을 완전히 바꿔놓을 기회가 지금 이 순간 열릴 수도 있습니다. 절대 유료 아니고요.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 코인으로 수억 벌었다는 이야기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운이 좋았겠지, 원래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실제로 부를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은 리스크를 줄이고 타이밍 좋게 핵심 종목에 투자했다는 겁니다. 특히 밈코인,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입니다. 왜냐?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5,000원, 10,000원, 한 끼 식사값, 커피 두 잔 값만 있어도 진입 가능한 시장. 그런데 수천 퍼센트, 수만 퍼센트 상승이 가능하다면 이게 바로 인생 역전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도지코인 6개월 만에 2만 퍼센트 상승, 시바이누 1,000원이 23억 원이 됐습니다. 페페코인 단 4일 만에 2만 1000% 급등, 마가코인, 멜라니아코인 등 수만 퍼센트 폭등 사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 기회를 그냥 지나치시겠습니까? 2025년 밈코인 시장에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 세계 커뮤니티 흐름을 추적해 한 가지 종목을 포착했습니다. 아직 국내엔 거의 알려지지 않았고 일부 고수들만 조용히 매집 중인 히든 밈코인. 1차 상승만 해도 약 4000% 이상 폭등했으며 지금 2차 상승을 앞두고 또 한 번의 역전 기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아무에게나 공개하지 않습니다. 과거 유튜브에 올렸다가 유료 정보방에서 도용된 경험이 있어 이번엔 간단한 확인 절차를 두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9881-4879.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직접 확인해서 해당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절대 유료 아니고요. 오직 실전 투자자들과 나누는 진짜 정보입니다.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의 정보를 통해 실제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그저 감사 인사 한마디로도 저는 충분합니다. 2025년이 코인 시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놓치신다면 두고두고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미래, 더 이상 불안이 아닌 여유와 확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기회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과 함께 이 시장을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